안녕하세요. 성북이 나온 성북의 아들 기호 이 번 성북구청장 후보 민병웅입니다. 최근 저희 선거 캠프에 많은 학생 기자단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은 저한테 묻기를 학생 기숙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저한테 묻습니다. 사실 이 기숙사 문제는 학생들의 주거권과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종암동 개운산에 고려대학교에서 기숙사를 짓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역 주민들은 생존권 차원에서 반대를 하고 또 개운산의 많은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여러분들께서는 또 체육시설이 사라질까봐 또 개운산의 그런 맑은 공기, 공원이 사라질까봐 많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돈암동 한진 아파트에서 여러분들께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음, 한진 아파트 내에 행복 기숙사를 짓지 말아달라고 저한테 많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생 기숙사를 짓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 위치가 아파트 내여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 또 뿐만 아니라 바로 옆에 도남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곳에서 학생들의 주거권, 즉 기숙사를 짓는 문제하고 지역 주민들 간의 생존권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최근에 우리 동덕여대에서도 기숙사 문제 관련돼서 지역 주민들과 첨예하게 대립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지역에 있는 홀리데이인 서울이라는 그 호텔에 임차해가지고 기숙사를 만들었습니다. 또 지금은 종암경찰서를 리모델링해서 거기에 기숙사를 입주시킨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건립을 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을 찾는 방법도 하나의 중요한 어, 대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숙사가 홀리데이인 서울처럼 지역 경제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곳이라면 오히려 상권이 활성돼서 우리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고 또 종암 경찰서 내라면은 성추행이나 음주 이런 우려스러운 일들이 절대로 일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의 기숙사는 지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 민병웅이 구청장이 된다면 건립을 한다, 만다 이런 이분법이 아니라 새로운 모두가 상생하는 그러한 대안을 꼭 만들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